오늘 드디어 100연승에 성공한 꽥과 자칭 고수라고 주장하는 악마꽥이 라이벌에서 대결을 펼칠 겁니다.
악마꽥, 나 100연승 성공했어. 말도 안 돼. 난 못한 걸 꽥이 하다니 이건 믿을 수 없어. 약속은 약속이잖아. 이제 넌 내 부하야. 아니야, 약속 취소. 너랑 나랑 1대1 떠.
알겠어. 그럼 덤벼.
야, 바로 들어와. 내가 발라주겠어.
참나, 이미 100연승으로 한 내기도 졌으면서.
몰라 몰라. 지금부터 진짜 내기야.
꽥꽥이들의 응원을 받고 반드시 이겨주겠어. 꽥과 악마꽥은 에임 대결부터 주먹 대결, 스나 대결 등 라이벌에서 엄청난 대결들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과연 어떤 오리가 라이벌을 더 잘할까요? 꽥 채널 드디어 구독자 80만까지 딱 1만 명 남았습니다. 구독 안 한 사람들 꼭 눌러줘. 80만 가보자. 자, 그러면 꽥이랑 악마꽥이 지금 라이벌 서버에 왔습니다. 저희 둘 중에 누가 더 라이벌을 잘할지 한번 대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마꽥 자신 있지?
당연히 자신 있지. 내가 이겨주마.
좋아, 그럼 한번 가보자고. 가자 가자. 악마꽥 일로와.
가고 있어.
여기서 옆에서 처음 대결은 주무기 대결이라 해가지고 다른 무기 쓰지 말고 주 무기로만 대결하는 거야.
내가 널 발라주겠어.
알겠지?
알겠어. 빨리 하자고, 빨리 하자고.
아레나 갈까? 아레나?
아레나 좋지. 아레나로 가자.
무기를 고를 수 있다. 꽥은 어떤 걸 할 거냐면 이거랑
난 이미 다 골랐지롱.
이거랑 이거. 야, 이거 어때? 야, 이거 뭐야? 어? 이걸 줬다고? 와, 악마꽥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 아니야, 이길 수 있어. 꽥이 이길 수 있어.
너 못 이겨. 내가 너 이겨줄 거야. 오케이, 한 대. 두 대. 화염방사기 아파, 아파, 아파.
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 화염방사기 강력하지?
야, 화염방사기 사기잖아, 사기.
악마꽥 어디? 어!
야, 좀 빨리 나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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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대, 두 대, 세 대. 좋아요. 자, 거리 벌릴게요.
잠깐만, 악마꽥 거기서.
어야, 오지마, 오지마. 화염방사기 오지마. 안 돼.
악마꽥 총 안 바꿀 거야?
야, 이거 반칙이야.
그러면 내가 계속 이길지도 모른다고.
현질 무기 쓰지마. 반칙이야. 공평하게.
뭐? 같은 무기로 해야 공평한 거 아니냐고?
그래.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다 내가 산 무기인데. 너도 무기 있잖아, 이런 거.
아, 아파, 아파, 아파. 화염방사기 아파.
짜잔! 악마꽥 또 졌다, 또 졌다. 악마꽥 또 졌다. 악마꽥 화염방사기 힘이 강력하지?
야, 너 그 화염방사기 빨이잖아.
저쪽에 악마꽥 있어? 바로 앞에?
너 다 보여, 너 다 보여. 헤드 두 대. 오케이, 세 대. 이거야.
악마꽥 생각보다 잘하잖아.
알아, 알아. 나 잘하는 거 알고 있어. 아, 쫓아오지 마. 화염방사기 들고. 아, 진짜 저 화염방사기 진짜. 아, 오지 말라고.
오케이, 이거야, 이거야.
이거 불공평해.
악마꽥 무기 바꿨다. 하지만 이거야. 아, 잠깐만, 이거 왜 죽어?
이게 악마 꽥이지.
기다려봐, 악마꽥. 내가 보여줄게.
어디서 저기 있다. 오케이, 한 대.
잠깐만, 악마꽥 생각보다 에임이 좋아.
두 대.
야, 악마꽥 이걸 맞아.
아, 까비.
내가 이겼다.
아, 진짜 아깝다.
악마꽥 내가 대결해서 이겨버렸어.
야, 다시 해, 다시 해.
그러면 아예 같은 무기 대전 어때? 같은 무기 대전.
콜, 같은 무기 대전으로 해, 같은 무기.
좋아, 좋아. 이번엔 다른 데로 가보자. 뭐야? 맵이 이미 골라졌어? 나의 화면이 검은색 됐어. 뭐야? 여기 이 맵이잖아. 우리 돌격소총 대결하자. 돌격소총 대결.
알겠어, 나 돌격소총 들었어. 다 보여. 나 여기서 너 보인다.
오케이! 악마꽥! 에임으로도 나한테 안 되는데?
아니야, 기다려봐. 지금 내 진짜 실력 보여준다, 이제.
악마꽥 아무래도 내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내가 너보다 훨씬 잘해. 저기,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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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대 맞췄고요. 너 큰일 났다, 이제. 세 대 맞췄고요. 네 대 맞췄고. 오케이, 좀 많이 맞았지? 난 하나도 안 맞았는데. 자, 이제 끝.
안 돼!
틀리지 마.
이거 에임 대결이야!
와, 튈 뻔했다.
내가 너 불리했어!
오케이, 이거야, 이거야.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너 피 없지, 피 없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이게 왜 안 죽어?
못 맞췄어, 서로.
이게 왜 안 맞지? 아, 이게 왜 안 맞는 거야, 방금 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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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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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와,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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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안 돼!
와, 나이스.
악마꽥 필인데! 악마꽥 필인데! 아, 에임 대결하니까 꽥이 지잖아.
에임은 내가 훨씬 좋지.
아, 꽥 이 총 잘 못 쓴다고. 변명이 아니라 진짜야.
뻥치지 마. 오케이, 바로 보이고요. 때려주고.
아, 야, 너 왜 이렇게 얍채같이 게임해?
난 악마 꽥이니까 그렇지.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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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여기, 여기 찌렁, 여기 찌렁.
아, 잠깐만!
아, 너무 이지하네.
야, 악마꽥 좀 봐달라고!
꽥 완전 이지하네, 이지해.
아니, 너가 너무 이상하게 게임하잖아, 숨어서.
저기 있다! 이거지!
안 돼! 악마꽥 필이었는데!
이게 바로 악마 꽥이지! 헤!
그럼 이번에는 주먹 대전 어때? 주먹 대전 악마꽥. 남자 대 남자로서 주먹 대결하자.
오케이, 콜. 주먹대전해, 주먹대전.
주먹이야, 무조건 악마꽥 주먹만 써야 돼. 너 또 반칙 쓰면 안 된다.
안 쓸게, 안 쓸게. 반칙 안 쓸게. 응, 쓸 거야!
야, 반칙 쓰면 안 된다고, 악마꽥. 주먹 대전이라고.
응, 나 원래 나쁜 놈임 수고.
아, 진짜 누가 악마 아니랄까 바로 반칙 쓰는 거 봐. 와, 오케이!
와,
이겨야 이거야. 악마꽥 너 자꾸 섬광탄 쓰지 마라 너.
안 쓸게, 안 쓸게, 안 쓸게. 진짜 안 쓸게.
나 여기 있는데 못 올라오지 너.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피가 피가 피가.
뭐야, 이거 내가 왜 져?
오케이. 와, 한방컷 한방컷.
야, 뭐야?
우와, 꽥이 주먹 싸움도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악마꽥 지금 당황했지? 꽥 주먹 싸움 생각보다 잘해서.
아닌데, 내가 이길 수 있는데?
1, 2, 3, 4. 와!
아, 뭐야?
꽥이 또 이겨버렸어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냥 반칙 써, 반칙 써.
잠깐만. 악마꽥 꽥 버그 걸렸어. 꽥 지금 악마꽥 화면이 보여. 이상한 버그 걸렸어. 뭐야, 왜 죽었어 악마꽥?
빨리 끝내려고.
아, 이러면 내가 또 한 번 해줄게. 잠깐만, 나 화면 원래대로 돌아오겠지? 오케이. 내가 한번 죽어줄게, 악마꽥. 내가 한번 죽어줄게, 공평하게. 내가 한번 죽어줄게. 야, 악마꽥 너 왜 칼 들고 있냐?
응, 연막탄.
야, 연막탄 쓰는 게 어딨어. 주먹 대결이잖아. 쭈쭈쭈쭈쭈 오케이. 꽥 주먹 파워 강력하다고. 1 2 1 2. 지금까지 꽥과 악마꽥의 치열한 대결에서는 꽥이 더 우세합니다. 하지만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악마꽥은 어마어마한 저격 실력을 가지고 꽥을 잡고 또 엄청난 에임으로 꽥을 놀라게 할 겁니다. 거기에 상대가 어디로 오는지 정확한 예측까지. 이 영상 마지막에 최종 승자가 나올 겁니다. 맵은 저거 해야 돼, 교차로. 저격총 대전이야. 악마꽥 이 맵 왜 골랐어?
내 맘이야, 고르는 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케이, 한 대.
와, 악마꽥 되게 잘 쏴. 악마꽥 어딨어?
응, 비밀 안 알려줌. 오케이, 컷! 이게 나야!
진짜 무서워 무서워. 아니, 이 맵에서 저격총 하면 어떡해. 원래 교차로 같은 맵에서 저격총 하는 거라고.
야, 실력자는 맵 안 가려. 어, 잠깐만!
뭐야. <laughs> 악마꽥 바보같이 떨어졌다.
집중하다 실수했네, 진짜.
오케이, 악마꽥 컷.
와, 방금 이게 뭐냐?
오케이, 악마꽥 또 컷. 오케이, 갑자기 왜 이렇게 저격총 잘 쓰지? 신기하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 자존심에 스크래치야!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이거야!
아, 와, 악마꽥 뭐야 방금.
이 악마꽥님의 실력이야.
완전 박빙이 대결이야, 박빙이 대결. 우리 시청자 친구들도 꽥과 악마꽥 중에 누가 이길지 댓글 써주세요.
당연히 악마꽥 이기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간대. 두 대, 이거지.
악마꽥 에임이 너무 좋은데?
오케이, 한 대. 두 대, 컷!
이거 보는 시청자 친구들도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내가 이길 거야, 얘들아. 빨리 댓글 써.
오케이, 와! 꽥 방금 헤드 맞춘 거 봤어요 여러분? 와, 꽥 진짜 막상막하의 대결이야, 악마꽥이랑.
야, 너 왜 이렇게 잘하네, 갑자기? 평소에 못하더니.
악마꽥 어딨어요?
응, 절대 안 알려줌 수고.
오케이! 꽥이 또 이겼다! 우와, 방금 꽥 엄청 잘했어. 여러분 봤어? 우리 화살 대결 어때? 화살 대결?
콜, 콜, 콜. 화살 대결 가자, 화살 대결. 자, 활 꽉 채우고 여기로 오겠지? 그럴 줄 알았다, 이 녀석아. 한 대, 두 대. 아하, 이거지.
자꾸 아깝게 지는 거야, 이렇게.
자, 한 대. 아, 오케이, 한 대, 서로 한 대.
한 대씩 맞았어. 한 대씩 주고받았어. 대박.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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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얘? 어, 위에 있다. 아, 이걸 졌어. 오케이, 한 대,
악마꽥 여기서 어떻게 맞췄어, 그 거리를.
두 대,
또 맞췄어. 악마꽥 뭐야? 안 돼!
세 대. 이거야. 이게 나야. 아, 두 대, 세 대. 이거야. 나의 승리로구나.
단검 대결 할래? 단검?
아, 오케이. 아, 진짜 이거 꽥한테 지면 안 되는데. 연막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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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탄.
야, 악마꽥 연막탄 쓰기 없다고.
응, 응, 규칙 어길 거임. 나 악마 꽥임. 어, 여기다, 여기야. 발견했다, 발견했다. 다 보여, 다 보여. 응, 예측되죠, 예측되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아, 잠깐만, 악마꽥 피했어.
응, 예측 경로. 응, 예측 경로. 오케이, 이거죠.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이게 바로 악마 꽥이지롱.
권총 대결 어때? 권총 대결.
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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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건축대고 콜.
오케이. 와, 아주 아슬아슬했어.
여기 있지요.
안돼, 안돼, 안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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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야.
와, 악마꽥 생각보다 너무 잘하잖아. 악마꽥 무기 바꾸면은 저 맥크리총으로 바꿔줘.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초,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이거야.
오케이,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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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한방 싸움, 오케이. 에임은 내가 더 좋다 이 말이야. 왜?
아, 진짜 아쉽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대결이야. 이제 모든 무기 다 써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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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오, 악마꽥 똑똑해졌는데.
야, 네 전략 내가 다 베꼈어 이미. 한 대. 아, 이게 안 맞아? 아, 뭐야?
하지만 이거 내가 이기지.
아, 진짜. 아, 에임으로 가야겠다, 에임으로. 아, 잠깐, 내 눈, 내 눈. 내가 저번에 잘못 썼다. 어, 오케이, 오케이. 좀 맞췄는데, 아!
오케이, 악마꽥 한방 컷.
한 대, 두 대, 세 대. 좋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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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섬광탄. 자, 썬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안 돼!
오케이, 악마꽥 또 컷. 마지막 한 번만 이기면 내가 악마꽥 완승이야.
자, 저격총.
아, 예! 악마꽥 가볍게 승리! 아, 까비. 자, 오늘의 결론. 에임은 악마꽥이 더 좋지만 꽥이 게임 센스는 더 좋다. 재밌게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우리 꽥 채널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꽥 코믹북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안녕.